안녕하세요. 해부해부러 이재호입니다. 배도 고프고 해서 먹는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대구에서 왔는데요. 어, 대구에 유명한 것이 바로 막창과 곱창입니다. 안지랑이라는 곳에는 안지랑 곱창이 유명하고요. 수성못에 가면은 이제 야외에서 먹는 막창이 유명합니다. 돼지나 소에도 당연히 소화장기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또 사람들이 가만히 놔둘 수 없죠. 그래서 돼지나 소의 소장을 꺼내서 이제 먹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곱창이에요. 처음에는 저도 곱창이라고 하면은 회장이 이렇게 꼬불꼬불하다고 해서 곱창인 줄 알았는데 동물에 기름이 많다는 뜻이 바로 곱이에요. 그래서 곱창이라고 하는 것은 기름이 많은 창자 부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름이 싫으신 분들은 전골을 해서 먹기도 하죠. 소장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이 샘창자, 돌창자, 그 다음에 빈창자가 있습니다. 샘창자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흔히 십이지장이라고 알려진 부분이에요. 돌창자랑 빈창자라는 게 있는데, 자, 이것은 이 창자의 모양과 연관이 있습니다. 처음 이제 해부학자들이 해부를 해보니까 소장 쪽에 음식물이 없는 거예요. 어? 뭐 음식을 먹었는데 왜 소장에는 음식이 없지? 특히 일정한 부위에 음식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비어있다 라고 해서 그 부분이 바로 빈창자입니다. 이 부분을 한자로 하면은 바로 빌공자를 써서 공장이라고 하고 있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영양분을 만드는가 해서 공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음식물이 비어있다고 해서 공장입니다. 나머지 소장 부위는 돌돌 말려 있어요. 그래서 돌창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자로는 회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가 대략 오에서 육 미터예요. 대장보다 훨씬 깁니다. 하지만은 소장의 두께보다는 대장의 두께가 훨씬 더 굵기 때문에 소장은 소장, 대장은 굵어서 대장이라고 합니다. 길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소장도 곱창으로 써먹었으니까 당연히 대장도 맛있게 먹겠죠. 그래서 먹는 게 바로 대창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막창을 대장 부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창은 대장이 아닙니다. 막창은 어딜까요? 바로 소의 네 번째 위입니다. 우리는 위가 하나잖아요. 하지만 소는 위가 네 개나 있습니다. 첫 번째 위가 양이고요. 두 번째 위가 벌집양, 세 번째가 천엽, 마지막이 바로 막창이 되겠습니다. 소는 왜 네 개나 위가 있을까요? 소를 한번 보시면은 하루 종일 꾸물딱꾸물딱거리면서 뭔가를 씹어 먹었다 뱉어냈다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새김질을 하는 동물들을 우리가 반추동물이라고 합니다.
그 낮 동안 먹기 좋게 만들기 위한 위가 따로 있고, 그 다음 실제로 먹고 흡수하기 위한 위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위랑 두 번째 위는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얘들을 단단하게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 후에 다시 되새김질, 뱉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똘똘똘 말아가지고 먹기 좋게 만든 후에 다시 먹습니다. 그러면 바로 빠르게 지나가서 네 번째 위로 갑니다. 그 네 번째 위가 흔히 우리가 먹는 바로 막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오시면은 꼭 곱창이나 막창 드시면서, 저도 곱창 막창 좋아해서 자주 먹고 있을 테니까 혹시나 보게 되면 인사 꼭 해주시길 바래요.